안녕하세요. 유한뉴스입니다. 아직 더위가 가시지 않은 만큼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라며 구월 유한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유한나우 육 호 발행입니다. 유한대 매거진 유한나우 육 호가 발행되었습니다. 다양한 학생 및 인사들의 인터뷰와 학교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이번 매거진은 각 학과 혹은 팔 호관 이 층 미디어 홍보센터에 문의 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유한대학교 홈페이지에서도 열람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소식은 글로벌 전공 직무연수입니다. 지난달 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하계 글로벌 전공 직무연수에 선정된 학생들이 호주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. 학생들은 연수를 통해 다양한 어학과 직무 경험을 쌓을 수 있어 좋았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이에스지 해외봉사입니다. 유한대학교 이에스지 해외봉사단이 지난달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십일 일간 몽골 울란바타르에서 봉사활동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. 이번 봉사에는 인솔 교직원과 재학생으로 구성된 스물여섯 명의 봉사단이 참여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. 네 번째 소식은 한일 대학생 연수입니다. 지난달 십팔 일 이천이십사 년 한일 대학생 연수사업의 일환으로 선발된 여섯 명의 학생들이 오사카로 출국했습니다. 약 십이 주간 진행되는 이번 일정을 통해 학생들은 어학연수, 현장학습 및 문화체험 등의 경험을 쌓고 전공에 맞춘 직무 기반 현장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. 다섯 번째 소식은 신산업 분야 특화 선도 전문대학 지원사업 이 점 영 선정입니다. 유한대는 일 주기 사업에서의 성과를 통해 이 주기 사업에도 선정되었으며 삼 년간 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바이오 헬스 분야의 인재 양성 체계를 고도화시켜갈 예정입니다. 마지막 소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일 차 신입생 모집입니다. 유한대학교 수시 일 차 신입생 모집이 이달 구 일 월요일부터 시월 이 일 수요일까지 진행됩니다. 신설되는 방송연예 전공, 반려동물 산업 전공, 응급구조과, 항공서비스학과를 비롯한 학과별 자세한 입시 정보는 유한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풍성한 한가위의 행복이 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구월 유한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